샬롬 샬롬.
샬롬 샬롬.
예, 히브리어로 본 조직신학 유튜브 방송합니다. 실존의 여섯 번째인데, 실존 예샤 동사인데, 실존, 본질, 존재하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어도 실제로 예수님이 존재하는지 내가 살고 있는지 뭐 이렇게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성경 말씀에 이 야샤 동사, 예시라는 그런 단어들이 나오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봐왔어요. 쭉 보니까 진짜로 존재하는 게 무엇인가 봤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존재하고 영생이 존재하고 내가 존재하는 그걸 증거가 뭡니까? 그러니까 네가 받은 은사가 너가 살아있다는 증거다. 성경에 나와요. 은사. 저는 은사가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주는 은사는 사랑입니다. 어머, 나도 사랑이라는 은사가 있구나. 그리고요, 나는 사는 게 재미없고 살아봤자고 남한테 죄 안 짓고 잘 살면 되는 거지 뭐 그걸 뭐 예배당 가고 그거 뭐 하는 짓인지, 응? 목사님 뭐 이렇게 달라 그러는 걸 많고, 그렇게 다 인간 중심으로 생각해요. 다 인간 중심으로. 아니, 하나님의 이 세상을 모든 걸 다 만들어 놓고 잘 살고 생육하고 번성해 땅에 충만하라 했더니 하나님을 등지고서 생육하고 땅에 충만하기커녕 번성하기커녕 맨날 산에 죽으네. 그래서 실존이 살아있다는 그 감사, 기적이잖아요. 기적이잖아. 살아있다는, 여기 있다는, 모여있다는 이게 기적이고, 그런데 거기에 대한 그것을 하나님에 대해 찬양하고, 아까 찬양이 어느 됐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그 거룩하신 하나님한테 찬양 돌리지 못할 망정, 내가 살아있다는 것조차도 의심이 간다는 거예요. 이런. 그러면 존재해야 될 것은 뭐예요? 존재해야 될 것이? 첫 번째 존재해야 될 것은 든든한 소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소망이 뭡니까? 우리의 소망은 영생이에요. 그리고 소망이 누구한테나 있는데 살아있을 때도 소망이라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걸 말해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 소망은 누구한테나 있어. 누구한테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의 최종적인 소망은 영생이고, 살아있을 때 소망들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소망이. 하나님 저의 소망이 뭡니다, 뭡니다. 다 이렇게 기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누구한테나 다 있는 것이 소망이에요. 누구한테나 다 소망이 있지만 이 소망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성경에 나와요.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 이 미크베라 그래가지고, 미크베 그래 카바 그래가지고 모음, 모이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의미로 본다면 마음을 모으는 것이 소망일 수도 있겠어요. 예? 모다라는 동사니까 카바가 마음 모다, 카바 동사가 모다라는 거예요.
מקווה 그러면 마음을 모음, 소망이 있을 뿐. 이게 이 소망이라는 것이 그래 소망만 있을 뿐인데 소망이 이루어진 경우에 어디냐 하면은 히브리서 6장 11절로 17절에 보면은 히브리서 6장 11절로 히브리서 6장 11절로 12절 외에 또 여러 군데 나와요. 히브리서 또 17절 또 12절 12절 또 17절 또 히브리서 11장 1절. 이 소망이라는 것은 뭐냐면 누가 이루어지면 믿음과 오래 참는 자한테 약속으로 주셔. 이 약속으로, 이 약속으로, 이 약속. 이 소망이라는 것은 믿음과 오래 참음을, 오래 참는 것을 갖다가 약속으로 주셔요. 약속. 이 베타는 개런티 한다는 거예요. 개런티. 개런티가 얼마예요? 뭐 이런 데만 하지 말고 이 개런티라는 것은 보증이라는 뜻이에요. 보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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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뭐냐면 소망이라는 것은 믿음과 오래 참는 사람한테 보증을 했어. 보증을 해가지고 이뤄주세요. 어디에? 히브리서 6장 11절로 12절, 17절, 11절, 1절 이런데 든든한 약속으로 주세요. 그러니까 소망에 대해서 성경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가장 심도 있게 표현한 구절이 히브리서 같아요. 그래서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예? 대표성을 가져요. 소망이라는 것이. 뭐 울, 뭐 크게, 뭐 이런 거 다 좋지만은, 뭐 물은 어디로 모이고 다 좋아. 이 소망이라는 것은 제가 한번 봉독해 볼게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맹세로 보증하셨어. 약속으로 보증했어. 누구예요? 소망이 있는데 누구한테? 믿음과 오래 참는 자들한테 약속으로 보증을 해놨다고 왜 써 있어요. 소망이 있는다고, 소망이 있다고 된 적이 있습니까? 있죠. 있죠. 근데 소망이 지금도 아직도 남아있죠. 믿음을 가지고 오래 참으래요. 그럼 하나님이 개런티 해주신다는 거예요. 보증해 준다는 거예요. 그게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게 존재해야 되지. 지금 소망이 없다면 살고 있다고 볼 수가 없어.
살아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존재해야 될 게 뭐예요? 소망의 영생의 소망과 지금 믿음을 가지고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께서 개런티해주는 보증하는 무언가. 아이고, 우리 자식이 제발 좀 제발 좀 일찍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는 소망, 이런 것들 다 이루어진답니다. 에? 믿음을 가지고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 그런 소망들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있죠. 아이고, 하나님 팬데믹이 빨리 끝나서 마스크 벗고 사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 소망이에요. 전 세계 소망. 그 믿음을 가지고 오래 참음으로, 오래 참음 개런티 해주는 하나님 보증했는데, 그런데 믿음이 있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뭐죠? 그걸 또 히브리어로 다 찾아봐야 돼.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뭡니까? 에무나의 아멘 동사에서 나왔어. 아멘 동사. 에무나. 믿음이 뭐죠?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
예? 그것도 대표성 있는 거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야고보서 1장 6절에, 아니, 그거보다도, 그것도 같아요. 시편 78편 22절과 야고보서 1장 6절을 섞어서 본다면, 예? 구원을 의심치 않는 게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구원을 의심치 않는. 구원을, 자, 보면은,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연고라. 이게 이제 시편 78편 22절이고, 야고보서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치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오는 요동하는 바닷물과 같으니, 이게 야고보서 1장 6절이. 그 두 말씀을 합쳐보면 믿음이라는 것은 말이야, 구원을 의심치 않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이 뭐예요? 구원. 하나님께서 도와주는 모든 거야. 그러니까 구원에는 지금도 구원이고 영생과 가는 것도 다 구원이야. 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 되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니까. 어? 그래서 구원은 뭐 이제, 천국 가는 것만 구원인데 그것도 구원이죠. 그건 아주 뭐 최종적인 구원이고, 최종적인 구원이고. 지금도 어디 안에 하나님 카드빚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알았어. 그래서 죽지 않을 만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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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살아왔잖아요. 다들 안 그래요? 어떻게든 살아왔잖아. 어? 그거 보면 하나님의 은혜지. 뭐 우리들 재주 있어서 했습니까? 머리를 굴렀어요? 사기를 쳤습니까? 못하지 않은 거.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왔어요. 애들도 가르치면서. 참 희한해요. 어떻게 그거 죽을 것 같은데 왔어. 그게 뭘 다 하나님의 구원에 의해서 도움에 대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구원을 의심치 않는 것이 믿음이다. 그러면은 능치 못할 것이 없다고 야고보서 9장 23, 마가복음 9장 23절에 능치 못할 것이 없다고 써 있어요. 그래서 믿음을 조차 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그래요. 믿음이 없는 게 죄라고 그랬어요. 믿음을 조차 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라고 로마서 14장 23절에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죄라는 것은 선을 깨트린 건데, 선을 하나님 만든 모든 것이 다 선하고 그런데 그 선한 것을 깨트린 것이 악한 거 그런 것인데, 이 죄라는 것은 뭐냐. 그래서 죄를 짓는데 이게 뭐냐면 이 죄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안 도와주실걸? 그게 죄예요. 그게. 왜? 하나님이 창조주신데. 창조주를 인정 안 하고 피조물을 더 우선시하는 거예요. 사람을 더 믿고 선생님이나 의사를 더 믿고 그렇게 된 거죠. 선생님이나 의사 이런 분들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역사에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지. 하나님부터 기도하고 그 의사한테 가면 되는 거지. 목사님한테 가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렇다고 하나님, 목사님, 선생님, 의사 무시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소망이라는 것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구나. 소망이 있으려면 뭐예요? 그래, 그게 실존 살아있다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너가 살아있냐? 그러면 내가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어. 단테의 신곡이 있어요. 단테의 신곡. 단테라는 사람이 있는데, 신곡이라는, 하나님의 신자, 신신자에다 노래, 신곡이라는 그 책을 썼는데, 거기에 지옥문에 이렇게 썼대. 지옥문에 소망이 없는 자들이야 다 나에게로 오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옥문에 써있어요. <laughs> 써있어. 아주 머리도 좋아. 하여튼 그런 거 글 쓰는 사람들 보면 천재들이야. 어쨌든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는 뭐냐면 실존해 있다는 증거는 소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소망이 없다고 그러는 사람이 있으면 우울증이 있는 사람일지 모르니까 소망을 갖도록, 야, 그래도 너 결혼해야 돼. 내가 어떻게 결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짝이, 지순도 짝이 되는데 정말 그러고 웃을지도 몰라. 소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담 같은 것도 하는 것도 다 좋은데 하나님한테 방향전환 시키는 그런 과정 중에서 소망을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소망도 없는데 하나님한테 방향전환해! 해! 이러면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소망을 주는 거야. 야, 우리 날씨도 낙엽 한번 밟으러 갈까? 야, 지금 아주 되게 멋있어. 그냥 여름 내내 애썼던 걸 지금 막 휘날리는데 노랑 빨강 멍 다 갈래? 가볼까? 조금 조금씩 소망을 열어줘. 그럼 조금만 소망이라도 가. 그 소망이 있어야지 살아있다는 그 증거니까. 근데 그 소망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이루어진다는 걸 믿음을 가져야 돼. 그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하게 하심으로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라는 것은 의심이 없어야 돼. 의심이라는 건 여기는 굉장히 특별한 단어 써요. 의심이 여기서는 사페크라 그래가지고 이런 단어야. 의심. 이런 단어. 어떤 단어냐면 이거야. 이거 이런 단어, 이런 단어. 딴 사람이랑 딱 치는 거 하이파이브라 그러죠? 하이파이브 딱 치는 거 그걸 의심이라 그래. 그렇게 아이고 웃긴다고 하나님이 어딨어? 그게 의심이에요.
그게 그런 동사를 썼어요.
반대 같아.
의심은 성경에서 히브리어로 하이파이브 치다. 딱 아이고 웃겨. 우리나라도 웃을 때 이렇게 하면 깔깔대고 웃잖아요. 이렇게 아이고 웃긴데. 아유 거짓말 치지 마. 하나님이 어디서 이래. 야, 네가 너 지금 풀 한 포기라도 만들었냐? 예? 응? 너가 할 수 있는 거 얘기해봐. 밥이나 좀 할까? 그런데 가스만 있어도 뭐, 가스만 없어도 못하지. 물 없어도 못하지. 다 못하지. 하나님 다 계심으로 하는 건데. 에? 의심하지 말아라. 자, 정리하자면, 허무해진다 그러면 소망을 갖게 해주세요. 예? 존재한다는 걸 가르쳐 주세요. 그래가지고 이 소망이라는 것은 또 이루어져야 되니까 믿음이 가져야 되죠.
아멘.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이루어진다는 걸 하나님 도와준다는 걸 의심치 않는 거니까.
아멘.
야, 너 고칠 수 있어. 그 의심 갖지 마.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리라고만 성경에 딱 나와. 응? 믿음을 갖자. 우리 그런 소망 갖자. 의심하지 말자. 그런 소망이 너를 살릴 거야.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야. 샬롬 샬롬. 다음에 또 봐요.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박수.